안녕하세요. KFBA의 이번 대회의 주최 주관 준비를 맡고 있는, 그리고 심사위원장을 맡고 있는 송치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는 이번 플로우 대회의 전반적인 timetable과 그리고 선수 채점 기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여러분들은 11시에 오리엔테이션이 있기 때문에 11시까지 꼭 오리엔테이션에 참가를 하셔서 대회에 꼭 참여할 수 있는 어떤 불이익을 당하지 않도록 꼭 11시까지 오리엔테이션에 참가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가 대회가 끝나고 난 다음에 바베큐 파티 및 free flow riding 그런 것들이 웨이브 서프에서 진행을 그 파티를 풀 파티를 진행을 하는데 1시까지 선수 여러분들의 관계자 또는 갤러리 그리고 가족분들이 1시 전에 웨이브 서프에 입장을 하시면 우리 wavesurf 맹 대표님께서 배려를 하셔서 원래 2만원, 다 갤러리 분들은 다 2만원의 비용이 들어가는데 1시까지 입장을 하시면 무료로 바베큐 파티 및 프리 라이딩을 즐길 수가 있으니까 선수 여러분들 관계자라든지 가족 그리고 꼭 이 대회에 갤러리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1시까지 입장을 하셔서 무료로 바베큐 파티 및 flow riding을 즐기실 수 있으시길 바랍니다. 1시 이후에 입장하신 경우에는 2만원씩 그 파티 비용, 바베큐 파티 비용이 지불됨을 정확히 알려드립니다. 대회 시간은 12시부터 8시까지 진행이 되고요. 12시부터 6시까지 예선 및 초등부, 중등부, 장년부의 결승이 진행되고 6시부터 8시까지 프로부 남녀 그리고 best trick과 wipeout trick 콘테스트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종목 순서는 바디보드 일반 프로부 여자 그리고 일반 프로 남자 예선전이 치러지고요. 그 다음에 초등부 결승 그리고 중고등부 결승 그리고 마스터즈 결승이 바로 치러집니다. 그 다음에 flowboard, flowboard에 똑같이 일반 프로 여자부 예선 그리고 일반 프로 남자부 예선, 그 다음에 초등부 결승, 중고등부 결승, 그리고 장년부 결승 이렇게 진행됩니다. 초등부, 중고등부, 장년부 같은 경우에는 참가 인원이 저희가 예상보다 훨씬 많아져서 같이 진행됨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6시 이후에는 바디보드 프로 부분 결승, 여자부, 남자부, 그리고 플로우보드 프로부, 여자부, 남자부 결승. 그래서 최종 결승전 일반부와 프로는 같이 이렇게 진행이 돼서 순위가 결정되어 있게 됩니다. 그 이후에는 best trick, bodyboard, flowboard, 그리고 wipeout. 그래서 best trick과 되게 멋있게 넘어지는 것들. 그래서 정해진 룰이 없이 bodyboard건 flowboard건 이렇게 같이 시간이 주어지면서 그 시간 안에 이렇게 멋지게 순서 없이 타는 그 competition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대회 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배점 기준은 네 가지 기준으로 사전에 공지했듯이 네 가지 기준으로 배점이 되는데 가장 높은 배점 기준으로 알려드리면 기술 점수가 가장 높고요. 그 다음에 landing률, 그 기술에 대한 landing률, 그 다음에 퍼포먼스, 그 다음에 구장을 활용도, flowrider를 활용하는 정도에 따라서 이렇게 기술, landing, 퍼포먼스, 구장 활용도 이렇게 순서대로 점수가 배점됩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기술 점수는 크게 A, B, C, D로 난이도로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뭐 A 난이도에 들어가는 것들, B 난이도에 들어간 것들의 기술명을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bodyboard. Bodyboard의 가장 기술 난이도가 높은 군으로 분류되는 A 난이도에는 drop flip, 그리고 ARS, 그리고 overload, 그리고 rodeo front, 그리고 seatbelt rodeo, 그리고 big spin, 그리고 364bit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B 난이도, A 난이도 최상급 난이도보다 바로 밑단계 B 난이도 군에 속하는 트릭들을 예시를 알려드리면 180도 shove it, 그리고 drop knee roll, 그러니까 DK roll이죠. 그 다음 mystic flip, 네, rodeo flip, 뭐 rodeo flat까지, 네, 그리고 roll front, DK roll front입니다. 그리고 twin DK roll, 그리고 twin rodeo, 이렇게 B 군 난이도로 나눠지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기술 난이도인 C 난이도는 front 360도 스핀, 그리고 hub spin, 그리고 hub cab, 그렇게 있고요. 마지막 D 난이도는 요요, 그리고 2DK 360 스핀, 그리고 DK 360 스핀, 헬리콥터, 그리고 barrel roll, 그리고 front roll. 네, 이렇게 A, B, C, D가 bodyboard에 나눠집니다. A군에서도 조금 더 어려운 기술, 뭐 조금 기술, 그거는 심사위원의 자율적인 판단에 의해서 점수가 배분이 되고요. 이 각 그 군에 있어서 가산 점수는 reverse가 가산 점수가 추가가 되고, reverse보다 콤보가 조금 더 높은 가산 점수가 추가가 되고, 같은 기술을 스위치로 구사했을 때는 가장 높은 가산점이 추가됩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뭐 landing, 퍼포먼스, 구장 활용도가 이제 플러스 추가 점수로 해서 배점이 이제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다음 flowrider 기술의 A, B, C, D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고난이도구인 A 난이도에 속하는 트릭들은 trap flip, razor flip, backside kickflip, Frontside kickflip, sex change flip, 그리고 big flip, 이러한 난이도가 A에 속해 있고요. 그 다음 B 난이도의 기술들은 kickflip, heelflip, varial kickflip, varial heelflip, 그리고 360도 ollie, 그리고 540도 shove it, 이게 이제 B grade의 난이도에 속해 있습니다. 그리고 C grade의 트릭들은 180 ollie, ollie grab, big spin, 360도 shove it, 360도 spin to shove it, boneless 180, pop shove it grab, no comply 등이 C grade의 난이도에 속해 있고요. 마지막 D 난이도의 트릭은 360도 스핀, 그리고 shove it, ollie, 그리고 기본 basic, 기본적인 boneless, 이렇게 A, B, C, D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 외에도 다른 트릭들이 있고 그거는 비슷하게 A냐 B냐 C냐 D냐에 따라서 판단해서 기술 점수가 부과됩니다. 그리고 가산점은 가장 큰 가산점은 이 똑같은 기술을 했을 때 스위치로 구사를 하면 훨씬 더 좋은 점수가 들어가고요. 또 콤보로 기술을 했을 경우에도 더 좋은 점수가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서 shove it을 하고 varial kickflip을 한다든지, 그러면 varial kickflip의 가산점, 더 높은 점수가 이렇게 가산점이 심사위원들의 주관적인 판단에 의해서 점수가 부과가 됩니다. 총 심사위원은 5분이 보고요. 최고의 점수와 최하위의 점수의 심사위원들을 제외하고 나머지 점수를 합해서 치러집니다. 예선전은 two run 중에서 best run으로 점수가 책정이 되고, 결승은 3run 중에서 best 2 run의 점수를 합계의 평균이 점수로 채점됩니다. 자, 이상으로서 전체적인 그 대회 시간 테이블과 그리고 채점 기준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부담 없이 대회를 즐거운 마음으로 즐기시길 바라고요. 또 여러분들 이제까지 열심히 연습한 거 멋지게 대회 때 발휘하셔서 100%, 200% 발휘하셔서 멋진 대회 그리고 좋은 성적, 무엇보다도 즐거운 플로우라이더들의 파티가 되는 그러한 대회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대회에서 뵙겠습니다. 이상입니다. Peace.